지금 여기 자전거 도로가 약간 울퉁불퉁한데도 그렇게 터덜터덜 느낌이 강하게 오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듀얼 모터가 아닌 싱글 모터임에도 뭐 출력이 그렇게 막 부족함을 느끼진 않습니다. 많이 오지도 않았는데 왜 배터리가 반밖에 없는 거지? 안녕하세요. 좋아하는 걸 리뷰하는 남자 조리남입니다. 오늘은 제가 퇴근길에 지금 킥보드 타고 퇴근을 하는데, 그 이유가 퇴근을 하고 와이프 헬스장에 내려다 주면 2시간 동안 기다려야 됩니다. 거의 두세 시간 동안 운동을 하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킥보드가 있을 경우에는 와이프한테 차를 주고 저는 킥보드를 타고 집으로 퇴근을 하는 거죠. 오늘 이렇게 퇴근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프리고다이렉트 F7 테스트도 할 겸 킥보드 타고 퇴근길에 오고 있는데, 근데 이런 도로 같은 정도의 쇼바 느낌은 8인치 제품인데도 이 정도면 아주 만족스럽네요. 8인치에 쇼바가 없으면 이런 부드러운 느낌은 안 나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킥보드를 안 타보신 분들이 뭐 앞뒤 쇼바 있다고 굉장히 승차감이 좋다라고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우리가 뭐 오토바이나 자동차처럼 그런 느낌의 승차감을 원하시면 안 돼요. 킥보드는 킥보드일 뿐, 게다가 바퀴가 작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 승차감 나지 않아요. 아까 앱으로 확인해 봤을 때 집까지 거리가 한 14km, 그리고 자동차로 했을 때도 30분 걸린다고 나왔는데 킥보드 타고 가면 속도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보통 자전거 타고 굉장히 좀 빡시게 달리는 정도의 속도감은 충분히 나요. 그렇게 부족하다는 느낌은 별로 없고요. 자전거 도로보다는 이런 도로 위주로 가야 되는 도로가 많거든요. 전 웬만하면 옛날에 외발리 타고 출퇴근할 때도 거의 골목 위주로 다녔어가지고 골목골목 다니는 게 나았는데, 이런 큰 길로 다닐 때는 조금 위협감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킥보드 속도가 그렇게 빠른 게 아니니까. 이런 데서는 자전거 도로로 가줘야 되겠어요. 이런 데로 살살 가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자전거 도로로 살살 달리기에는 참 좋아요. 기분 전환도 되고, 원래 킥보드는 조금 이런 맛으로 타는 거 아닌가 싶어요. 저는 사실 이 수납 공간 때문에 8인치 제품을 굉장히 선호하기는 하는데, 주행 느낌은 10인치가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 10인치는 뭔가 조금 더 안정감이 있어가지고 주행할 때 불안한 느낌은 조금 더 적거든요. 근데 8인치는 바퀴가 작아서 그런가, 이 작은 바퀴가 적응이 안 돼서 그런가, 10인치에 비해서 그런 안정적인 느낌은 살짝 떨어지는 기분은 들어요. 집까지 이렇게 자전거 도로로 쭉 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은데 지금 현황이 그렇지가 않아요. 근데 이렇게 킥보드 타고 퇴근하는 게 되게 오랜만이거든요. 근데 이런 킥보드로 대신 이런 라이딩의 느낌을 느끼는 건 참 좋은 것 같네요. 그래서 속도가 무리하게 빠른 것도 아니고, 지금 여기 자전거 도로가 약간 울퉁불퉁한데도 그렇게 터덜터덜 느낌이 강하게 오진 않아요. 아, 여기도 공원을 만드나 보네. 그 길로 한번 가볼게요.
아, 여기 무슨 공원 같은 거 되어 있어요. 그쵸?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이렇게 도로가 아닌 대로 이렇게 다니는 또 맛이 킥보드의 맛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왠지 이거 한번 가고 나면 저 되게 자주 킥보드 타고 퇴근하고 싶어질 것 같은데요? 아, 여기로 가면 뭔가 길이 나올 것 같아요. 여기 자전거 타시는 분도 보이시고, 아, 여기 이렇게 공원 같은 게 생겼는지 몰랐네요. 나중에 한번 애기랑 와서 차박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을 정도의 공원입니다. 굉장히 좋은데요? 자, 이렇게 살살 살살. 여기가 아직 공사 중이라 도로가 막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어디로 내가 가야 되나, 사실 차 타고만 왔다 갔다 했지 이쪽으로 와본 적이 없거든요. 요 퇴근길에 킥보드 타고 집으로 가는 길이 굉장히 뭐가 힐링이 되는 느낌도 들고, 보통 차로만 출퇴근하셨던 분이라면 가끔은 이렇게 킥보드 타고 퇴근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디까지 자전거 도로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있는 대로 쭉 가볼게요. 제발 여기가 많이 자전거 도로가 되어 있기를 바라는데, 저기 저렇게 차 막히는데 이렇게 킥보드 타고 가니까 얼마나 길도 안 막히고 좋아. 그리고 이제 듀얼 모터가 아닌 싱글 모터임에도 뭐 출력이 그렇게 막 부족함을 느끼진 않습니다. 자전거 도로가 되어 있나? 아, 여긴 힘들겠다. 전동 킥보드를 타고 갔을 때도 이런 보도블록은 승차감이 워낙 안 좋아서 제가 정말 정말 피하는 도시인데, 도로 노면이 안 좋다 할 경우에는 10인치가 훨씬 나아요. 왜냐하면 타이어 자체에서 충격 흡수를 해주기 때문에. 게다가 10인치 제품은 지금 F7 같은 경우는 뒷타이어가 통타이어라서 그 타이어 자체에서 이런 충격 흡수를 해주지 못해요. 완전 통타이어이기 때문에. 대신 펑크는 절대 안 난다는 점이 장점이지만, 아, 근데 여기 너무 심각한데? 근데 아직 집에 많이 오지도 않았는데 왜 배터리가 반밖에 없는 거지? 내가 무게가 많이 나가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 너무 과속을 했나? 사실 제가 지금 아까 거의 최고 속도로 계속 당겼기 때문에 평균 주행거리는 조금 떨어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집에 갈 수 있는 정도의 주행거리는 돼야 하는데 집까지 잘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못 가면 좀 걸어가야 되는데, 솔직히 제가 이거 지금 제품 테스트를 위해서 속도 제한을 풀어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아까 35km 정도로 쭉 당겨봐서 시원하게 왔는데, 그렇게 계속 오다 보니까 배터리가 훨씬 더 빨리 닳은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상세 설명에 나온 거리는 25km 기준 성인 한 70km 정도의 사람이 탔을 경우로 책정을 했기 때문에 주행거리 7km 왔고 지금 8km 정도 남았고요. 이렇게 옆에 차 다리는 도로와는 다르게 자전거 전용의 이런 다리가 놓여 있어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그렇게 아직도 해가 중천에 떠 있구나. 여름은 여름인가 봅니다. 아, 너무 이쁘다. 아니면 풀로 땡기고 가서 언제쯤 앵고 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걷는 한이 있더라도. 아, 근데 걸으면 안 되는 이유가 지금 집에서 우리 딸내미가 아빠만 기다리고 있는데 저녁을 먹기 위해서 같이 적당히 속도 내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도로라서 조금 밟겠습니다. 밟는 게 아니라 땡기는 거구나. 얘가 속도 커서 풀면 속도계상으로는 한 35km 정도의 속도가 나와요. 여기는 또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생각보다 자전거 도로가 여기가 원래 공사 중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공사가 끝나가지고 이렇게 자전거 도로로도 충분히 전동 킥보드 타고 집까지 갈 수 있겠네요. 게다가 도로보다 이런 자전거 도로로 다니면 과속을 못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8인치 타이어로 달리기 때문에 뭔가 너무 막 달리면 위험해질 수가 있어요. 근데 바퀴가 좀 작은 킥보드 같은 경우에는 항상 조심하시고 다니셔야 됩니다. 조금 포트홀 같은 데 걸리거나 하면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으니까. 제가 사실 옛날에 TS600을 탔을 때 그 바로 전에 탔던 킥보드가 거의 기함급 킥보드의 초기 버전? 위패드 1이었어요. 배터리도 리튬 이온이 아니었고, 위패드가 진짜 초기에 그런 250의 가격에 그런 성능의 기체가 없었거든요. 휠 자체도 카트에 휠이 달려가지고 굉장히 광폭으로, 정말 그것 타고 달릴 때는 웬만한 방지턱은 그냥 점프해서 날아가듯이 거의 뭐 쉬지 않고 달렸는데, 제가 그 다음에 TS600을 탔을 때 그 위패드와 똑같은 감성으로 점프를 하다가 그냥 자빠져가지고 꼬리뼈가 아작이 났습니다. 그래서 전 그 뒤로는 절대 킥보드 타고 그렇게 과격한 주행은 하지 않아요. 게다가 지금 이 F7 같은 경우는 가성비가 너무 좋게 나왔어요. 30만원대 이런 성능이기 때문에. 전압이 시작할 때 40이었는데 36 정도 나오고 있어요. 이게 31.5에서 컷이기 때문에 달리면 지금 배터리가 33점 몇 가지 떨어지기도 해요. 살살 달릴 때는 몇인가 보면 35, 35.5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40에서 이 정도 갔으니까 한 지금 60% 정도 쓴 것 같아요. 집까지 거리는 5.5km 남았고요. 금방 갈 것 같습니다. 근데 막 오토바이 타고 차 타고 급하게 다니는 것보다 이 킥보드 타고 사에서 다니는 기분도 되게 재밌네요. 이렇게 자전거 도로로 갈 수 있는 길이 어디까지 되는지 모르겠어요. 최근에 이쪽에 공사를 계속 하더니 이런 자전거 도로를 만드는 거 공사를 했었나 봐요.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10인치 킥보드를 탈 때도 이렇게 자전거 도로, 인도 이렇게 도로가 노면이 안 좋은 곳은 거의 다니기 힘들었거든요. 그때 기종이 쇼바가 없던 기종이기도 했고, 그래서 이런 쪽으로 거의 안 다녔는데, 얘는 8인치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길로 다니는데 뭐 그렇게 크게 불편함은 없어요. 정말 휴대성 좋은 가장 마지노선의 킥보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저는 이 8인치 이하의 킥보드는 절대 추천하고 싶지가 않아요. 뭐 5인치, 6인치 이런 사이즈의 킥보드가 정말 내가 공원에서만 탈 거다 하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시라면 웬만한 킥보드는 최소 8인치까지만 마지노선으로 잡고 보시는 게 맞아요. 배터리 한 칸 제가 못 갈 것 같은데? 지금 배터리가 아까 33까지 떨어졌었어요. 언덕에서 막 땡기니까 이런 내리막에서는 배터리 아끼기 위해서 지면을 이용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을 위해서 이렇게 퇴근길에 킥보드를 타고 가는데 너무 재밌네요. 집에 가는 시간은 조금 더 걸리더라도 뭔가 재밌는 라이딩을 하고 왔다 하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앞으로 비가 안 오면 이렇게 종종 애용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집이 회사랑 거리가 좀 있어요. 와이프랑 출퇴근을 같이 하기 때문에 제가 일이 있어서 좀 남아서 일을 하고 싶어도 같은 차로 타고 가야 하니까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킥보드 타고 퇴근을 하게 된다면 차를 타고 먼저 보내고 저는 킥보드 타고 퇴근을 해도 되겠죠. 내일도 F10 에코를 가지고 퇴근길에 올라와 볼 텐데요. 과연 F10 에코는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같은 도로를 달려볼 텐데 과연 집까지 배터리는 무사히 갈 수 있을 양인지, 아니면 또 언덕에서나 이런 도로에서 어떤 성능이 보여질지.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바로는 F7보다 F10 에코가 같은 모터 출력이기 때문에 F10이 조금 더 굼뜨다는 느낌은 들었어요. 왜냐하면 타이어 자체가 10인치이기 때문에 같은 모터로 굴렸을 경우에 조금 더 무리가 있겠죠. 저희 상식적으로 알듯이 작은 엔진에 뭐 무조건 좋은 큰 타이어를 낀다고 속도가 잘 나오는 건 아니니까요. 하지만 지금 F7 같은 경우에는 딱 모터 출력이 8인치 타이어에는 충분한 것 같아요. 출력이 부족하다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컨트롤러 세팅 값으로 봤을 때는 전압이 31.5에서 전원 컷으로 설정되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안 당겼을 때 전원이 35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내리막은 탄력주행으로 가면 훨씬 더 거리가 긴데 제가 초기에는 그 생각 못 없이 그냥 막 당겼던 것 같아요. 게다가 속도도 안 줄이고 그냥 막 최고속으로 당기고 와가지고, 제가 테스트를 위해서 속도 제한을 풀고 리뷰를 촬영을 하긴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품이 어느 정도의 성능이 나오는지 테스트를 해봐야 저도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뭐 31km로 가고 있는데도 전압은 34.6 정도는 꾸준히 나오고요. 이 정도면 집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속도 제한 걸린 그대로 그냥 여유있게 25km로 사용하시면 그 실제 제원상의 그런 주행거리는 충분히 나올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 다른 유튜버분들 리뷰를 봤어도 이 프리고다이렉트 시리즈 주행거리는 거의 뻥 주행거리 없이 비슷하게 나오거나 좀 더 나왔다고도 하니까 주행거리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배터리 컷 그것 때문에 신경 쓴다고 너무 안 땡겼나 봐요. 근데 프리고다이렉트 F7 브레이크 방식이 드럼 브레이크잖아요. 드럼 브레이크의 특성상 그 디스크처럼 즉각적인 브레이크 효과는 조금 적어요. 그 점은 살짝 아쉽습니다. 이렇게 당겨도 아직 전압이 32 이하로 내려가진 않네요. 배터리는 지금 한 칸이지만 아직까지 출력 저하나 그런 건 없고요. 그냥 지금까지는 자기 출력대로 뽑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괜찮네.
배터리는 2칸 남았고 전압은 35.3 나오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40이었어요. 거리가 15km니까 이 정도면 속도가 빠르게 온 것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정속으로 주행하면 훨씬 더 주행거리 잘 나올 것 같네요. 자, 내일은 F10 에코로 한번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아하는 걸 리뷰한 남자 조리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